어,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 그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는 구약의 그 십 계명을 어, 재해석하신 또는 확대 해석하신 말씀 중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이십이 절 보시게 되면 살인하는 행위 이전에 이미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누군가에 대하여 미움의 마음을 갖든지 분노의 마음을 갖든지 또는 아이고 하고 이런 미련한, 이런 바보 같은, 이런 천치 같은 식의 그러한 그 조롱 섞인 마음을 갖는 그 자체가 이미 살인과 다를 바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당히 윤리가 강화되는 거죠. 우리 사회법도 다 행동이 있을 때 법의 저촉을 받는 것이지 생각까지 법이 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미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즉 동기에서부터 우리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이 이야기는 이제 제사 드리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사 드릴 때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면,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야, 이거 혹시 내가 어저께 이야기한 것 때문에 그 이야기 들은 누군가가 마음이 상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어, 이 말씀에 대한 이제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과거 제사를 드릴 때 예물이라고 하면 뭐 소가 됐든 양이 됐든 염소가 됐든 이렇게 예물을 드리잖아요. 그 성막에서 들어가서 성전이라고 보면 성전에 들어가면 앞에 이제 그 번제단이 있지 않습니까? 그 번제단에서 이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제물을 바치는 거죠. 근데 제물을 바치는데 그냥 한순간에 자 여기 있습니다 하고 탁 던지면 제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요. 제일 처음에 하는 절차는 그 바칠 제물이 드릴 만한 흠 없는 것이냐의 여부를 제사장에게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통과가 될 때 비로소 이제 번제단에 가서 죽이고 죽이고 어, 껍질을 벗기고 어, 내장을 다 빼내고 물로 씻고 피는 뿌리고 이렇게 해서 그 어, 몸을 조각을 내가지고 제단 위에 올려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지도록 하는 것이 이제 번제거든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에게 이제 검사 받을 때로부터 시작해서 그 절차들이 제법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아, 거기에 제가 하나를 빼먹었는데 그 동물의 안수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동물의 안수를 하는 이유는 나의 죄를 이 동물에 전가합니다. 하나도 빼지 않고 다 전가합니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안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동물이 내 죄를 가지고 가서 불태워질 때 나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함을 받는 상징적 행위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제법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 시간이 걸리는 중에 아, 생각이 났을 때 그냥 에이, 일단 이거 하고 그리고 나중에 뭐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가 아니고 그 와중에 잠시 놔두고 화해할 수 있을 때 하고 돌아와서 다시 예물을 드려라. 왜냐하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내가 안수를 해서 그 동물에게 나의 죄가 다 전가가 돼야 되는데 내가 지금 남아있잖아요. 해결되지 않은 죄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동물을 바짝 태웠다 할지라도 하나도 남김없이 각을 떠서 다 태웠다 할지라도 실제로 내 죄가 사함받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이 나면 잠시 놔뒀다가 해결하고 와서 제물을 드려라 하는 이야기거든요. 어, 우리가 오늘날의 이제 삶에서 이렇게 적용을 해보자고 한다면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뭐 제물 드리는 걸 예배를 드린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꼭 예배의 시간뿐만이 아니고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걸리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그냥 놔두지 말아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것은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는 것을 일깨워 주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여전히 지금 살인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죄 가운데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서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내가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어떠한 경우가 되었든지 생각이 날 때 가서 화해를 청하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상처를 받은 입장에서는 뭐 찾아가서 화해를 청한다는 건 좀 이상하죠. 내가 상처를 받았는데 가서 나 상처받았는데 네가 용서를 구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이건 좀 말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상처를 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먼저 가서 손을 내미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찾아가서 아, 내가 이렇게 예물을 드리려다가 생각이 나서 와서 나의 잘못을 고합니다. 용서해 주시오 라고 말을 할 때 그 말을 들은 사람의 반응이 다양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 그런 일 전혀 없는데 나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괜히 혼자서 그렇게 어, 민감하게 생각한 거 아니요? 라고 하면 아주 깨끗해지죠. 아, 그렇구나. 아, 진짜로 제가 한 말에 아무런 상처가 없었어요? 괜찮았어요? 그러면 뭐, 아, 전혀 no problem 이러면 그냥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아, 솔직히 제가 마음에 좀 아픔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분명히 잘못한 게 있겠죠. 저도 용서를 구합니다 하면서 피차에 화해를 받아들이면 그 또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형성이 될 수 있겠죠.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문제는 그 다음인데요. 용서를 구했는데 받아들이질 않는다 하는 경우, 난 지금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다. 나는 너무 아직도 내 분노가 삭지 않았다. 괜히 어설프게 나한테 사과할 생각하지 마 하면서 계속 문을 닫고 있는 경우, 이럴 때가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받아줄 때까지 계속 예물을 못 드리고 계속 있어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이미 그렇게 되는 순간에 공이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할 도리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차단을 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로 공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물을 드리는 사람은 제물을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 중요한 것은 누가 잘했냐 누가 못했냐 그거 따져가지고 그럼 누가 먼저 사과를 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죠. 공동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주인으로 섬기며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놔두지 말라는 거예요. 차곡차곡 쌓아두었다가 나중에 분노를 폭발시키지 말라는 거죠. 그때그때 해결을 하라는 거예요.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살인하는 바와 다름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어우, 정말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높은 윤리의 수준을 요구하시네 라고 치부해버릴 것이 아니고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인식하고 그러한 화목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하여 때로는 나의 자존심도 내려놓고 내가 먼저 손을 내미는 이러한 신앙적 행위가 반드시 있어야 그 공동체가 화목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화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너나 할 것 없이 내가 먼저 그 일을 할 때에 화목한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거고, 오늘 전도회별로 모이실 때 그 전도회 안에서 혹시 마음에 부담이 되어지는 분들이 있다라고 할 때 이러한 것들을 기회를 잘 잡아서 진실하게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또 용납하고 함께 고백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마음에 흡족할 만한, 너희들 정말 잘했다 칭찬하실 만한 그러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일이 너 아닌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정말로 화목한 우리 전도회, 정말로 화목한 교회 공동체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법정에 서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살인하는 바와 다름없는 엄청난 무거운 죄를 벗어버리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아니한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누구라 할 것 없이 내가 먼저 고백하고 내가 먼저 사과하고 내가 먼저 손 내밀면서 자존심보다 더 중요한 화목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에 앞장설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전도회를 만들어가는 일에 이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임을 잊지 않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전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에 이 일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함을 잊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가 노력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화목한 공동체 이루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